안녕하세요. 오늘은 역대급 장기렌트 상품을 준비했습니다. 가장 핫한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. 너무 싼 광고 금액 보시고 문의하시면 이러쿵 저러쿵 때문에 금액이 틀려진 경험 많으시죠? 견우렌트카 박부장은 판매마진 일 퍼센트로 믿을 수 있는 견적만 제공해드립니다. 견적 조건은 사십팔 개월 연 이만 킬로미터, 무제한 초기 비용 제로 조건입니다. 옵션은 기본 파츠로 등급별 총 세 가지 견적입니다. 광고부터 상담, 계약, 사후 관리 직접 하는 믿을 수 있는 박부장에게 연락주세요.